더쇼 신라하다 밀본 역할을 맡은 김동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람이 살기 위해 필요한 건 세 가지. 의식주 입고 먹고 사는 것. 세상에 이것보다 중요한 게 있을까? 다들 아니라곤 못하지. 비싼 옷을 입고 고급 요리 먹고 좋은 집을 위해 모두 애써. 너무나 당연한 인생의 길, 다들 아니라곤 못하지. 그런데 다른 길에 인생 바친 사람들 언제나 시시때때 존재해. 노래와 춤과 연기, 글과 그림, 연주 등 정말 배부르기 힘든 길. 뗀석기 손에 들던 선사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 조선, 그리고 네가 살던 2023년 언제나 그들은 존재해. 다른 길을 걷는 자들, 무엇이 그들을 사로잡은 것일까? 어려워 어려워 알듯 말듯 어려워. 도대체 뭐에 반한 거야? 어? 왜 좋아하는 거냐고? 반호? 인정? 아휴, 이걸 알아야 내 하늘의 물음에 답을 할 수 있는데 말이야. 사람이 살기 위해 필요한 건 세 가지. 의식주 입고 먹고 사는 것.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걸 찾아낸 다른 길을 걷는 사람들. 비싼 옷을 입고 고급 요리 먹고 좋은 집을 갖지 못한데도 인생을 바쳐서 걸어가네. 다른 길을 걷는 사람들, 무엇이 그들을 사로잡은 것일까? 여기선 알 수 있을까? 감사합니다.